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몇 가지 스타터 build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이 참 애매한 시기라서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첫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는 항상 새로운 리그를 시작하기에 앞서 대격변에 가까운 밸런스 패치를 하기 때문이죠. 또한 balancing 패치뿐만 아니라 passive tree까지 변경될 상황에서 미리 가이드를 드리는 게 맞나 싶었어요. 하지만 초보자분들이 당장 이번 주 토요일에 리그 시작을 하실 타이밍에 3.7의 패치 내용이 정확하게 반영된 자세하고도 훌륭한 가이드가 나올 가능성이 없죠. 다만 여러분이 3.7 가이드를 발견하시고 해당 build 플레이 스타일이 마음에 드신다면 그걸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영상에서 안내해드릴 build들은 balancing 조정과는 크게 상관없이 항상 괜찮았던 효율을 보여주는 스타터 build들입니다. 설사 패치에서 일정 부분 buff 혹은 nerf를 먹더라도 스타터 build로 투입하기에 충분하다고 싶은 것들을 정리했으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3.7 리그가 나오고 일정 시간이 흐르면 새로이 뜨는 스타터 build가 있을 텐데 그것들은 제가 확실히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찾은 스타터 build는 효율도 효율이지만 초보자분들이 충분히 참고할 만한 어떤 텍스트화된 가이드 글이 있는가를 기준으로 했어요. 아무리 훌륭한 스타터 build여도 초보자분들이 볼 때 당초에 뭔 말인지를 모르겠고 설명 내용도 거의 없어서 이해하기가 어려우면 따라갈 수가 없죠. 그러니 본 영상에서 안내해드릴 내용은 어디까지나 초보자의 리그 스타터를 위한 것이고 진짜 3.7 스타터 build는 차후에 다시 해드릴 거예요. 자, 엑린이 탈출작전 5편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다양한 스타터 build를 플레이 스타일이라는 기준으로 나눈다면 크게 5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근접 공격을 하는 melee build, 두 번째로 주문을 사용하는 spell build, 세 번째로 골렘, 좀비, 악령 등을 소환하는 소환수 build가 있죠. 그리고 네 번째로 토템, trap, mine 같은 장치를 설치하는 장치 build, 마지막으로 활을 이용하는 원거리 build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일단 이 5가지 계열을 나누는 시점부터 취향의 영역에 들어가니 영상을 잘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그 자체가 좋은 것도 있지만 build 제작자가 설명을 너무 상세히 써놔서 초보자가 따라서 할만하겠다 싶은 것으로 정리했어요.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릴 모든 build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참고를 위한 샘플 build 가이드가 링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적과 근접해서 싸우는 melee build입니다. 일단 바로 build 소개를 하기보다는 melee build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 쉬운 것부터 시작하면 melee는 가깝건 멀건 항상 공격할 수 있는 원딜에 비해서 일정 이상 붙어야만 때릴 수 있으니 첫 출발부터 약간의 페널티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근접 기술은 대부분의 공격 유형이 공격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싶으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패스 오브 엑자일의 active skill로 인한 공격 유형은 크게 공격과 주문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그냥 아무 active skill을 찾아보셔도 이 두 가지 중 하나에 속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유형의 결정적인 차이는 주문과는 달리 공격 유형의 스킬은 명중률이라는 페널티를 가진다는 거예요.
명중률은 뜻 그대로 아이템이나 passive 효과로 일정 수치 이상의 명중률을 확보하지 않으면 내 공격이 적에게 안 박힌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페널티냐? 주문 유형의 기술은 명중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100% 적에게 적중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공격 유형의 기술은 무기 공격력의 피해량이 비례하지만 주문 유형의 기술은 gem 그 자체에서 피해량이 비롯됩니다. 뿐만 아니라 순간적인 burst damage를 입을 가능성이 높은 hack and slash 장르의 특성상 melee build는 원거리 build에 비해 갑작스런 급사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인즉슨 melee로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원거리 build에 비해서 무기와 방어구에서 생존 관련 옵션을 살뜰히 챙겨야 하는데 초보자분들이 하기가 쉽지가 않죠. melee build는 이처럼 몇 가지 페널티로 인해 다른 계열에 비해 스타터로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 실제로도 스타터 build로는 비교적 선호도가 낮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가 이러한 흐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3.7 신규 리그에는 대대적인 melee 상향 balancing과 타격감 개선, 모션 개선 등을 하겠다고 official로 발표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하시게 될 3.7 리그에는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적과 다이다이 뜨길 원하시는 저 같은 상남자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일단 melee 스타터 build는 몰튼 스트라이크 저거넛, 이른바 몰튼 저거넛으로 대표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홀로 너무 압도적인 효율이라 다른 melee 스타터 build의 의미가 조금 퇴색되기까지 하는 느낌이에요. 해외 streamer들이 추천하는 스타터 build top5에도 거의 항상 들어가는 build입니다. 몰튼의 엄청난 생흡과 딜포텐, 그리고 저거넛이 가진 강력한 피해 감소 효과와 stun 면역 등이 시너지를 내는 build입니다. 몰튼은 skill gem 자체를 매우 극초반에 얻을 수 있고 build 구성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코어 아이템이 없습니다. 또한 착실히 currency를 모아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면 스타터 build이면서도 모든 endgame 컨텐츠까지 one queue에 해결이 가능한 좋은 build입니다. 참고를 위해서 예시 build 소개글을 화면 하단에 넣어드렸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melee build 한 개 정도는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몰튼 외에는 대동소이해서 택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더블 스트라이크, 일명 덥스 챔피언 build가 있습니다. 덥스 build는 표현 그대로 1회에 이중 타격을 가함으로 타격별로 얻을 수 있는 이점을 2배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타격당 생명력 흡수 같은 능력이죠. 이처럼 안정적인 게임 운영을 바탕으로 두면서 특별히 강요되는 값비싼 코어템도 필요치 않으므로 스타터 build로 적합합니다. 또한 currency를 모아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면 몰튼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endgame까지 쭉 해결이 가능한 것도 장점이죠. 그런데 사실 많은 melee skill 중에서 굳이 덥스를 추천드린 건 정말 괜찮은 가이드 글을 하나 발견해서예요. 초보자라면 꼭 한번 읽어볼 만한 내용이 가이드에 포함되어 있고 무엇보다 가이드 자체가 정말 정말 자세합니다. 따라서 굳이 몰튼 덥스 build가 아니라 해도 melee 스타터를 염두에 두신 시청자분들은 해당 가이드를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spell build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pell은 특징으로 모든 주문이 적에게 100% 적중되므로 명중률이라는 페널티에서 해방됩니다. 뿐만 아니라 skill gem 자체의 공격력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계산되므로 공격 유형에 비해 장비에서도 비교적 여유를 둘 수가 있죠. 이런 경향이 강하다 보니 3.6 리그는 trickster라는 직업군과 더해져서 spell build가 리그를 상당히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윈터오브, 스톰브랜드, 소울랜드 같은 강한 build이면서 동시에 좋은 스타터 build가 전부 nerf가 예정되어 있죠. 따라서 기존처럼 이 build들을 3.7에서도 꼭 이거 하시라고 강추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spell build가 오히려 뭘 추천해드려야 할지 좀 난감하긴 합니다. 이 부분도 3.7 리그가 본격적으로 오픈되면 다시 안내해드릴게요. 일단 먼저 아크 Elementalist build입니다. 아크도 한때 리그를 연속이나 두 번이나 지배했던 기술이지만 nerf를 먹고 지금은 최고의 위치에서 내려온 build이긴 해요. build 메커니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연쇄 번개 줄기를 날려 mob들을 폭사시키는 build입니다. 연쇄 번개 다발을 여러 서포 gem으로 강화해 다발수를 늘리고 부족해진 단일 딜은 trap으로 보완해주는 방식이죠. 일단 제가 아크를 추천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아크가 스타터로 성능이 괜찮기도 하지만 엔키라는 해외 아크 장인 때문입니다. 아키는 앞서 소개한 여러 가이드들과 마찬가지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가이드를 정말 자세히 저술해놨어요. 뿐만 아니라 감사하게도 한국 유저분께서 이를 다시 한글로 번역해놓은 버전이 있습니다. 초보자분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가이드로 build의 기본 컨셉과 메커니즘 뿐만 아니라 act 1부터 10까지의 모든 행동 요령에 대해서 가이드해놨습니다. 초심자분들은 이 가이드만 따라가도 충분히 많은 컨텐츠를 안정적으로 경험하면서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아크를 하고 싶지 않아도 spell build를 하시려는 분들은 충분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만 3.7 신규 리그에서는 Elementalist의 일정 nerf가 예정되어 있어 아크 build가 한층 더 nerf를 받았습니다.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따라가시면서 게임을 익히시고 일정 이상의 컨텐츠를 진행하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퓨리파잉 플레임, 정화의 화염 build입니다. 한글화 소식을 접하고 오랜만에 패스 오브 엑자일로 복귀해서 빈손으로 시작한 첫 build가 바로 이 build였습니다. 개인적으로 farming 스타일도 저에게 맞았고 나름 손맛도 있어서 재미있게 했던 build예요. 기술 이름부터가 정화의 화염인 것처럼 fire 기반의 주문으로 해당 지역에 광역 피해를 입히고 이를 확장해주는 방식으로 발전합니다. 직업으로는 안 그래도 화염 build에 더 적합하도록 3.7의 상향 balancing 조정을 받는 Chieftain이 어울려 보입니다. 공격, 수비 양 측면이 주로 passive와 ascendancy에서 발생하는 mechanic 특성상 아이템에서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당연히 반드시 있어야 하는 코어템도 없죠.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스킬 외형이 멋있어 보여서 시작했는데 스타터 build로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아무튼 이외에도 spell build는 소울랜드, 베인, 아이언, 스파크 등등 다양한데 직접 찾아보시면서 플레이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 게 있고 자세한 가이드글을 발견하셨다면 그걸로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유형인 무엇인가 움직이는 소환수를 소환하는 소환사 build입니다. 통칭 조폭네크 스타일이죠. 일단 패스 오브 엑자일에는 소환수의 유형이 상당히 다양해요. 흔히 생각하는 좀비, 스켈레톤, 골렘부터 guardian, 악령, spirit 등 다양합니다. 또한 그 안에서도 골렘은 한 가지가 아니고 fire, ice, chaos, lightning, stone 등으로 또 나뉘어요.
뿐만 아니라 좀비 스켈레톤을 엮어서 쓰는 build가 있고 스펙터만 쓰는 build도 있고 스펙터에 가디언을 섞어서 쓰는 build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조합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엮여서 쓰이므로 build 종류 자체는 정말 다양합니다. 다만 그 중에서 골렘 build는 목걸이 부위에서 특정한 코어 아이템이 필요하고 특히 초반부에는 이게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또한 코어템이 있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또 다양한 sub 코어템과 jewel이 보완되어야 일정한 효율을 낼 수 있으므로 스타터 build로는 적합하지 않아요. 따라서 여기서는 두 가지 build 정도만 안내해 드릴 거예요. 다만 그 전에 잠깐 소환수 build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만 할게요. 소환수 build는 메커니즘상으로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것처럼 다양한 소환수를 몰고 다니면서 적을 공격하는 방식이에요. 일단 가장 처음 드는 생각이 내가 때리는 게 아니니까 좀 지루하고 심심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저주라는 mechanic으로 인해 정말 많이 해소돼요. 적을 targeting해서 저주를 계속 걸어줘야 소환수가 보다 강력하게 공격할 수 있으므로 적을 targeting하는 행위 자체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해요. 이 말인즉슨 내가 직접 공격하지 않을 뿐 지속적으로 해야 할 게 있으므로 지루하거나 심심할 틈이 별로 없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으로 소환수 build는 딜과 moving을 분리할 수 있어요. 말 그대로 공격을 본체가 하는 게 아니니까 보스와 교전하거나 위험 상황 등에서는 생존을 위한 moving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앞서 살펴봤던 melee build와 극명하게 대비되는 부분이죠. 위험해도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적과 반드시 붙어야만 하는 melee, 또는 공격을 위해선 반드시 멈춰서 때려야 하는 spell build에 비해서 소환수 build는 그냥 계속 뱅글뱅글 적당히 도망다니면 적을 잡을 수 있어요. 특히나 endgame으로 건너갈수록 이런 경향은 더더욱 강해집니다. 보스의 패턴을 정확히 모른다면 그냥 계속 움직이면서 요리조리 피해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 코멘트로 소환수 build는 아이템 세팅에 대해서 조금 유심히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소환수 build에 관련된 옵션은 워낙 고유하다 보니까 unique와 연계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를테면 소환할 수 있는 골렘 숫자 플러스 1 또는 소환할 수 있는 좀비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지만 좀비의 공격 범위를 크게 늘린다, 뭐 이런 식이에요. 보통의 rare에는 잘 붙지 않는 고유한 옵션들이 많죠. 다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이런 옵션들이 붙는다고 해서 반드시 비싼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unique라고 다 좋고 비싼 게 절대 아니에요. 대부분의 unique는 정말 값싼 가격에 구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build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build는 좀비와 스켈레톤을 메인 소환수로 쓰는 전통적인 느낌의 necromancer입니다. 큰 틀에서 보자면 좀비는 시체 폭파 광역 피해로 잡몹을 빨리 잡아 필드 청소를 빠르게 하고 보스전은 스켈레톤의 강한 단일딜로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무엇보다 좀비 스켈레톤 build의 장점은 아이템 값이 정말 저렴합니다. 비록 core unique 아이템이 필요하지만 시세가 뭐 거저주다시피 한 가격대이므로 렙업할 때 얻는 currency만으로도 쉽게 마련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존도 타 build에 비해 쉬운 편이므로 생존 관련 아이템 세팅도 다소 쉬운 편입니다. 이 build도 마찬가지로 아주 자세히 서술되어 있는 build 가이드가 있어요. 자, 다음 두 번째 build는 스펙터 build입니다. 전체적인 메커니즘과 방식은 일반적인 소환수 build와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 다만 스펙터를 소환하는 방식이 조금 독특한 일련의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일단 좀비처럼 시체에서 소환한다는 개념까지는 동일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른바 솔라가드라고 하는 몬스터의 시체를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이를 통해 소환하는 독특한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보다 자세한 메커니즘은 빌드 가이드를 통해 직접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빌드 또한 아주 저렴한 가격대의 세팅으로도 충분히 엔드게임 컨텐츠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이드의 빌드 메커니즘부터 leveling 방법까지 아주 상세히 서술되어 있으므로 차근차근 읽어보시면 초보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다음 네 번째 스타일의 빌드는 토템, 트랩, 마인과 같은 장치를 설치하는 장치 빌드입니다. 장치 빌드도 소환수 빌드처럼 적을 직접 공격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인 방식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헌데 결정적인 차이는 소환수는 AI가 알아서 적을 타겟팅하고 움직이지만 이 빌드는 설치된 장치들이 제자리에서 사정거리 내에 적을 공격합니다. 일단 각설하고 장치 빌드는 초반 스타터 빌드 중에서는 거의 최고 효율이라고 볼 수 있으며 아주 적은 비용으로도 엔드게임 후반부까지 노리기에 적합합니다. 근데 결정적인 문제는 취향을 너무 심하게 탄다는 거예요. 이 장치 빌드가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고 초보자분들이 플레이하면서 게임에 흥미를 붙일 만한 빌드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차라리 초보자보다는 빠르게 엔드게임에 진입해서 돈을 모은 뒤에 다른 빌드로 갈아타려는 중수 이상의 유저들에게 적합해 보입니다. 어쨌든 그래도 이런 안정적인 스타터 빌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 소개를 생략할 순 없죠. 최대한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도 리그 스타터로 적합한 몇 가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홀리 플레임 신성한 화염 토템 빌드입니다. 그나마 토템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화려하고 map clearing도 훌륭한 빌드입니다. 특별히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코어 아이템이 딱히 필요 없고 작동 기제도 홀리 파이어 토템을 깔면 토템이 알아서 적을 공격하는 방식입니다. 특별히 패치에도 변함없이 좋은 기량을 보여줄 빌드라고 생각해요. 다음 두 번째는 라이트닝 트랩 빌드입니다. 이 빌드 또한 저비용 고효율을 보여주는 트랩계의 강자입니다. 표현 그대로 번개 공격을 하는 덫을 던져 공격하는 방식으로 토템과 비슷하게 메커니즘이 상당히 단순해서 이해가 쉽습니다. 또한 자세한 가이드가 올라와 있으니 해당 빌드 가이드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 원거리 빌드입니다. 보통 활을 사용하는 빌드는 초보자용으로 크게 추천되진 않습니다. 메커니즘도 복잡한 편이고 melee build와 비슷하게 이른바 장비빨을 많이 타고 또 필요로 하는 빌드예요. 물론 과거에 비해선 레벨에 비례한 피해량으로 메커니즘이 변경돼서 조금 나아졌지만 그렇다고 뭐 썩 달라진 것도 아니에요. 다만 한 가지 빌드가 돋보이게 우수해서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이른바 톡식 레인, 맹독성비라는 빌드인데 하늘에서 독화살 다발을 떨어뜨려서 적을 폭격하는 방식입니다. 강력한 카오스 데미지와 극한에 가까운 회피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이 빌드 또한 자세히 소개된 가이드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초보자분들이 참고할 만한 자세한 가이드 글이 존재하면서 3.7 신규 리그에도 투입할 만한 5가지 스타일의 여러가지 빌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안내해드린 빌드 외에도 공식 홈페이지에 훌륭한 영문 가이드가 다양하게 있어서 이걸 소개해드릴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헌데 고민해본 결과 애초에 아무리 훌륭한 가이드이고 시청자분께서 영어에 능숙하다 해도 영어 실력과 별개로 영어로 된 단어와 용어 자체가 너무나 생소해서 한글판으로 플레이하시는 초보자가 참고하기엔 적절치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보다 다양한 선택지를 안내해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3.7 리그가 시작되면 그때 다시 좋은 스타터 빌드에 대해서 자세히 정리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Path of Exile을 플레이하면서 여러분이 알아두면 굉장히 좋을 꿀팁들 몇 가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